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
<clears throat>
머스?
버스.
네, 그, 아, 할까요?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양희 역의 박새힘입니다. 오늘 저희 막공이었는데 재밌게 잘 보셨나요? 네. 감사합니다. 오빠도 인사해요.
감사합니다.
네, 저희가 이렇게 자리를 마련한 이유는 다들 아시죠? 저희가 오늘이 저희 둘의 막공이었었기 때문인데요. 하, 벌써 막공이라니 너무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. 하지만 그래도 이제 막공이니까 이 자리를 빌려서 마지막 인사를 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욱진 배우님부터 해주시겠어요?
어, 음, 참, 그, 어, 오래간만에 정말 모든 배우와 모든 창작진과 모든 스태프들이 함께 정말 치열하게 정말 만들었던 작품인 것 같아요. 그쵸, 그치? 그래서 근데 그 작품이 또 이렇게 많은 분들께 사랑받고 이렇게, 어, 마무리가 될 수 있어서, 어, 정말 너무 감사한 마음이 많이 들어요. 그래서, 어, 좀 아쉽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또 시원하기도 한 게 노래가 되게 높거든요. 그래가지고 근데 이게 등산도 이렇게 높은 산을 올라가면 이렇게 성취감이 크듯이 이 작품도 이렇게 잘 마무리를 해가지고, 어, 굉장히 또 높은 산 그리고 높은 음 비슷하잖아요. 그래서 굉장히 뿌듯하고 행복합니다. 그리고 정말 저희가 어, 울어요. 예.
아, 그런 눈에서 물이 난 거예요.
어, 어떡해. 그래서 아, 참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너무 드리고 싶어요, 관객 여러분들께. 음, 그래서 이 작품은 또 이 이모셔널 시어터의 첫 번째 작품이니까요. 어, 이 극장과 또 이 작, 이 회사의 작품들도 많이, 어, 사랑해 주시고 또 이 소란스러운 나의 서림에서도 또 돌아오게 되면 그때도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. 정말 이 한국에서 하, 어, 아, 하니까 더, 아니, 무슨 말이지? 아무튼 정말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감동받을 수 있는 참 좋은 작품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리고 오늘은 이제 연출님이랑 이제 다 보, 작가 작곡가님 보고 계신데, 어, 제가 막공이라서 이렇게 좀 웃기게 한 거지 평소에는 굉장히 진지하게 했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요. 정말 너무 아쉽고 그렇습니다. 아무튼 여러분, 저희가 열심히 만들고, 어, 정말 치열하게 작업한 작품을, 어, 여러분들께서 알아봐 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 소란스러운 나의 서림에서에서 막내를 맡고 있는 박새힘입니다.
<laughs> 저는 맏이였어요.
<laughs> 어, 제가 이 작품을 처음 이제, 어, 알게 된 게 제가 봄소리 언니 집에 놀러 갔다가 어, 저, 저도 이제 그 다른 리딩 작업을 하고 있었고 언니가 이거 리딩 작업을 하고 있었어요. 근데 그때 우연찮게 그 얘기가 나와가지고 그 짧게 들어봤는데 너무너무 좋은 작품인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때도 막, 아, 같이 하고 싶다, 나도 그거 너무 하고 싶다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했었는데 감사하게도 연출님과 저희 작가님, 작곡가님, 어, 감사하게도 이제 이 자리에 불러주셔가지고 열심히 했었던 기억이 나요. 그날 봄소리 언니네 집에 놀러간 저를 칭찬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<laughs> 소중한 작품을 만나게 되었고, 어, 저희 배우 언니 오빠들 포함해서 같이 했던 모든 <laughs> 죄송해요. 스태프분들 너무너무 순수하고 너무 따뜻한 사람들로만 이루어져 있어서 사실 출근하는 게 출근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안 들 정도로 이렇게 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작품이 이제 보내줘야 되는데 좀 저는 시원섭섭하다기보다는 굉장히 아쉬운 마음이 큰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, 어, <laughs> 대사도 많고 노래도 많고 <laughs> 어, 그런 작품인데 저희가, 어, 걱정 없이 이렇게 무대에 오를 수 있었던 거는 항상 관객석을 빛내주시는 저희 관객분들이 있었기 때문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드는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. 저희 소란서림 너무너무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그리고 저희는, 어, 꼭 재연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<laughs> 연출님 듣고 계세요? 저, 저를 꼭 써주십시오. <laughs> 그리고 이렇게 사랑할 수 있는 작품을 관객도 사랑할 수 있고 배우들도 사랑할 수 있고 스태프들도 사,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작품을 만나게 된 게 정말 행운이라고 생각하고, 어, 또 저희, 저희 소란스러운 서림에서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
아, 그리고 또 자, 잠시만요.
저를 두고 가시면 <laughs> 네. 네. 음.
아니, 이거는 그 이거는 옛날부터 이제 세임이도 모를 거예요. 뭐냐면 이제 세임이랑 저랑 키 차이가 이렇게 별로 많이 나지 않잖아요. 그래서 제가 첫 산에 등장할 때 이 모자를 항상 약간 이렇게 위, 거, 이렇게 얹어만 놓고 나왔어요. 다른, 다른 양이들은 이제 이렇게 날려 쓰고 이 세임이랑 할 때만 이렇게 걸쳐가지고 나왔었어요.
<laughs> 저 진짜 몰랐어요. 어머.
말하면 웃길까봐, 여러분들도 혹시 웃기실까봐 말 안 했어요. 웃기지 않나요?
아.
이렇게 들, 이렇게 나오면. 여러분, 네, 새힘 배우님 인사까지 들어보았는데요. 마지막으로 이렇게 관객분들께 소감을 전할 수 있어 너무 감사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자, 그동안 소란스러웠던 이 내일 서림에서 저희와 함께했던 시간들이 여러분께 해피엔딩으로 기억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
그럼 저희는 여기서 이만 책을 덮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